고생이 끝나고 돈벼락 시작되는 띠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올 상반기 힘들고 답답한 일들이 많으셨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제는 바뀔 차례입니다. 2025년 특히 중반을 넘기며 고생 끝에 진짜 보상이 찾아오는 띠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겐 하늘에서 큰 재물의 문이 열릴 운세가 찾아온다고 해요. 본격적으로 띠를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 보이는 황금 두꺼비를 톡톡 두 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운의 흐름을 내 쪽으로 돌려보세요. 자, 이제 고생 끝. 큰돈 들어올 운세의 띠 공개합니다. 돼지띠. 그동안 답답하게 막혀있던 재물 흐름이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뻥 뚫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기다리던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호랑이띠. 강한 불의 기운과 함께 직업운, 계약운, 거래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돈으로 돌아오는 흐름이에요. 토끼띠. 눈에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하나둘 현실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막연했던 돈 문제에 해답이 생기고 도움 줄 귀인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중에 해당되시나요? 올해 진짜 운의 전환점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올해는 나를 위한 보상이 시작되는 해라는 걸 믿어보세요. 그동안 열심히 버틴 당신께 하늘이 준비한 선물일 수 있습니다.